오신 것을
방종이요? 모르겠다. 이 판 이기면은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이 판 지면은 끝 아닐까요? 슬슬 제가 기력이 딸리는 시간대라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왜 와? 뭐 있어?
아? 아, 형, 잠깐, 카톡 한번 확인해볼래? 뭐야. 아유.
퍼스트 블러드.
플래시 좀 써주지.
오니? 절 뭐라 여러분들 나 이미지가 여러분들에게 뭐야?
<laughs>
야한 걸 보내주다니. 와, 나 무슨, 와 진짜, 와 진짜.
형, 뭔지 살짝 물어봐도 돼?
어?
오시아님 별풍선 10개 감사와파.
형만 알고 있을 거야?
어.
대답 좀.
알겠어.
큰일 나나 진짜.
<laughs> 무슨 대답이요? <clears throat>
이지승 35%라고요? 상대팀 아니야? 아, 우리 팀이?
오시아님 별풍선 10개 감사와파.
잠깐만요, 이거 사일러스, 아이고 초반 일기 중요해가지고.
요새 행복하나요?
행복해 뒤지지. 죽어.
이번 판 이기면 형 70점이거든?
아, 오케이.
이번 판 이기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.
무조건 이기자고. 진짜.
아,
무조건 이겨야지. 뭐야, 이거.
오시아님 별풍선 10개 감사와파.
니가 레넥, 아, 그 뭐냐, 야스오를 진짜 짓밟아야 돼.
오케이. 집 밟.
응.
그냥 밟아서 그냥 집 나올 때까지 그냥 짜버릴게.
그러다 갱당하는 미래를 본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어? 아, 트런들 top. 사일이 조금 힘들어요. 오른이 상대하기가. 1,000만 원 빼고 다 줄 수 있지.
<laughs>
그렇지!
제압되었습니다.
와, 뭐야. 형 대체 카톡에서 뭘 확인한 거야, 대체.
아,
갑자기 괴물이 됐네.
사일러스가 발기하긴 했어. 포탄 맞고 뒤지긴 했어.
아, 그래?
그러니까 이게 신지드랑 오른 같은 애들 있죠. 마오카이 같은 애들 필살기가 뭔 줄 알아요? 포탄 맞춰서 잡는 거. 그러니까 알죠, 여러분들.
맞지. 방심하고 이제.
딱 포탄 한 대로 잡는 거. 그게 이제 초식동물 필살기. 애들이 방심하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육식들이 막 들어오거든.
인정.
나이스, 좋아.
아주 술술 풀리네, 이번 판.
그럼 이거 이기면 70점이다. 나 행복해질 수 있어. 아, 나라카일님 합방이요? 그러니까 나라카일님 데리고 2연패 했다니까? 마가가.
아, 그래?
근데 나라카일님이 17키 2데스 했거든.
옆?
그 졌어.
아니, 몇 판을 했길래 그래?
아니, 첫판 17키 2대 세는 졌어.
아, 그래?
레전드 아니냐? 그리고 그거였어. 칼리스타가 노틸러스보다 딜 못 넣었어. 34분 게임에.
레전드.
그리고 이제
뭐야 이거. 그런데 여기 있다. 뭐야 이거. 세 명 다 여기 있어.
근데 아니 심했어 진짜. 34분 게임에 노틸보다 딜 못 넣었다니까? 칼리스타가.
이렇게 와.
야, 미드에 다 간다. 미드에 다 가는 것 같은데 지금? 미드 3인인 것 같다.
나 잘할게. 형 텐션이 갑자기 괴물 됐네 갑자기 다시.
아, 형은 회복됐지.
<laughs> 뭐야.
아, 회복됐지. 당연히.
문우하는 덕배님 별풍선 5개 감사와콰.
쌀 상대로는 밤의 부시 올리고 그 다음에 마저탱 가시면 돼요.
개리형 텐션 미쳤는데.
텐션 갑자기 개떡상했네.
그럼. 이기고 있으니까 와가가.
아, 맞지?
쌀 나갔나? 쌀 안 보이는데?
나이스.
아, 2렙 차이? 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덤불조끼요? 덤불조끼 가면 좋긴 한데 이게 아, 덤불조끼 너무 비싸가지고 가면 좋아요.
아야.
무조건 좋은데 좀 나중에 좀 뭐 올리긴 올릴 거예요. 덤불.
뭐야.
지금!
<laughs> 까비.
아!
<laughs>
지금 하고 뒤져버렸네 이거. 아, 말이나 하지 말걸. <laughs> 고춘 28.
오.
지금 아, 이게 나 궁 칠 때 얘가 날 묶어버리네. 잘하네.
깨비.
혹시 보고 있었니? 혹시 킹프리카 1000명 형님들이 내 방금 플레이 목격했어?
<laughs>
설마 봤니?
매드와광님 별풍선 5개 감사와콰.
본 거 같기도 하고. 뭐야.
잠깐만.
아우돌리다 자러 갑니다. 고추몽 존버 의고메스터.
그렇지.
오.
개리형 텐션 미쳤.
어흥. 그렇지. 어휴, 달다야. 아, 이거 초기화다. 무조건 초기화다. 아이고. 건물 올려야 될 듯. 시간 가면 쓸 데가 없어가지고.
후.
오케이. 아, 아까 전판 지금만 아니었어도.
포탑을 파괴.
이거는 다이브 되겠는데? 이 정도면?
나왔어.
오케이.
Good. Nice 대기 탈게.
빵!
뭐야? 아!
아니, 네가 와서 쪼였다. 네가 와서.
나이스.
전력 깔아 그냥. 오! <laughs>
<laughs> 뭐냐? <laughs> 뭐야, 뭔 일이야, 이거. 대체 뭘 받은 거야, 대체?
아, 채팅 보다가 죽었어요, 여러분. 미안합니다. 채팅 보다가 맞는지 몰랐네. 이겼으니까. 그렇지. 역시 과학 선생님.
예야. 좋아, 좋아.
역시 상대방이 푸제짱이 아닌 야소가 있다면 여러분들 게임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. 내 아이디가 푸제짱이면 도망가시고요. 가 아니라면
<laughs>
쌉가능. 우리 수호 열일 중.
예. 여기서 한번 기다리고 있어야겠다. 세나다 카이사 죽일 것 같은데.
다음 패치 50만 유튜브, 아 뭐야, 야소 너프라고요? 그래요? 그럴 수 있지.
그럴 수 있지.
아요님 별풍선 5개 감사와파. 사과몽 해명의 시호엄.
안돼 임마. 어딜 오른궁을 치려고. 오케이.
오.
사일런스 진짜 세다. 사일런스 라라카일님이 사일런스 지금 그렇게 개 좋다는데. 아, 이건 잘못 만든 것 같기도 해. 와!
와우! 아, 승전보 나이스. 뭐야?
에원 안 달라지죠 저거? 끝사락 있죠? 보이지 않는 1cm가 있죠? 오케이.
<laughs> 나이스.
빨래 끝! 지금 들어오신 분은 제가 옥시기 때문에 제가 캐리한 줄 알겠죠? 오케이, 좋았다.
<laughs>
<laughs>
그 드립 뭐야, 씨.
여러분들 인터넷 방송은 KD 높으면 짱짱맨이에요.
그것도 맞죠.
막 엄청난 희생적인 플레이? 게이득? KD 낮으면
와, 씨발. 아, 랄랄라.
도망가. 여기 렉사이가 구하러 올 거야. 너 팝이 아니잖아.
그치. 나 70%야. 1비가 60.
트위치 90% 선생님 저한테 다 주고 제가 왕이한테 그 계좌이체 하는 그림 어떨까요? 굉장할지도.
나. 잠깐만, 왜 이렇게 세?
와, 아, 저 킬 많이 먹긴 했어.
야, 잠깐만. 존나 센데?
아니, 사일러스 그냥 센 거 같아, 저 챔프는. 수술은 인정. <laughs> 아, 장난.
농담이야, 농담. 조립, 조립.
아, 나 진짜 몇 명이야 이게. 4명이.
너 아이디 때문에 화나가지고 다 갔나 보다.
아, 아니 어떻게.
아이디 때문에 이거 게임 지더라도 저 녀석은 잡아야겠거니 한 것 같은데? 응.
개리형 왜 이렇게 킬 많이 했어 이번 판?
아이, 모르겠어. 다 주워 먹었어.
<laughs> 이번 판 텐션이 높은 이유랑 관계가 있는 건가?
아이, 물론이지.
<laughs> 아, 궁금하네.
잠깐만, 잠깐만.
내려가고 있긴 해.
아씨. 아, 저 기분 너무 나빠.
궁 써볼래? 여기다.
세나 노릴게.
아.
뚜벅이. 아, W 못 썼다. 우와!
나만 조질라네. 아, 진짜 무조건 나야. 얘네 목표가 나야.
내가 보기엔 너 안다니까, 이거.
아, 진짜 미친.
한 12시 반부터 이제 어린이 친구들 다 주무실 시간이라. 그리고 제 방은 그 delay가 30초예요. 채팅 한 번 치면 30초 동안 못 쳐.
도배 못하겠네 그러면.
도배를 못 해. 내가 관리가 안 되니까.
근데 가끔씩 도배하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야?
그냥 한마음 한뜻, 머포.
그래.
머포나 아니면은 top 차이, 미드 차이, 그거랑
준CK님 별풍선 5개 감사와파. 꾼보단 해몽이 아니라 사과몽이네 아키키읒.
이겨스 그 정도?
근데 이거 먹자.
그러니까 지금 이러고 있다가 대포 하나 놓치면 진짜 채팅창 터져요.
<laughs>
아, 역시 에이스가 먹어야지. 안 되지.
형 킬 양보하지 마.
운이
오.
아웃 까비.
어?
Q 맞추면 이겨. Q 맞추면 이겨. Q 맞추면 이겨.
오.
이러면 top에 텔을 타고 전령을
네, 여기 사일러스.
사일러스가 저거는 이 일을 피할 수 있다면? 어림이 없다면? 연결고리를 맞는다면? W를 맞는다면? 평타를 친다면? Q 맞춘다면? 그렇지.
아, 저 아까 이거 죽은 게 돌아갈게. 와가 좀만 버텨. 제 공 없어. 이야!
뭐야, 저거. <laughs> 뒤에 트런들도 있다.
도망가 와가. 쳐다보지 마.
형.
와가. 아, 도망가!
형.
뭐해? 왜 안 갔어?
안 돼.
왜 안 갔어?
아니, 너무, 너무 슬펐어, 뭔가. <laughs> 그냥 가기가 너무 슬프잖아.
왜 지갑하고 있어? 아, 근데 이거 bottom side 밀었어.
오, nice.
형의 돈코쇼로.
<laughs>
얘 용도 챙겼어. 나이스 이거.
Nice, nice. 좋았다.
방송이 둘이서 애들 눈 뒤집히는데 막. <laughs> 와!
진짜 미쳤어, 애들. <laughs>
왁왁이랑 <laughs> 애들이 눈 뒤집혀가지고 막 사이드 억제기랑 용 안 먹는데.
하...
아, 근데 왁왁이 안 죽었으면 되네.
Nice, nice.
아, 여러분들 5대4 다 영광스러운 데스죠.
Death 미션은 없기 때문에 괜찮아.
인방인이 희생 플레이 하는 거 아니냐고요? 아니에요. 희생적인 사람도 있어야죠. 대부분 이제 개인 플레이가 능하지만 희생적인 사람도 있어야죠.
어. 어.
아, 게임 너무 재밌다. 와가
어.
말괄량인데 이거?
아, 나 진짜.
뭐야 이거 또? 뭐야? 까비. 우와, 에피전! 너무 멋있고.
바로 먹자.
오케이. 세나가 죽었다 함은 이제 쟤네들 와드가 많이 없거든요? 사이러스 bottom이다. 먹었다.
포기했네, 이미. 바로 top으로 달리면 될 듯?
형 그래도 닭닭이는 언제 가냐고요? 저 닭닭인데요?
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
아, 그런가? 아니, 저 정도면 근데 뭐 귀엽지, 저 정도. 레오나 좋아하는지 몰라요. 저는 레오나를 안 해요. 모릅니다. 형탁이요? 형탁이는 유쾌했어. 아, 형탁이 되게 재밌었는데? 기분 하나도 안 나빴어, 형탁이. 와가가.
나 아니야.
아, 너 아니구나, 미안.
이번엔 나 아니야.
<laughs> 넌 줄. 아, 넌 줄, 미안.
<laughs> 어.
넌 줄 알았잖아.
아, 이번 범인이 좀 많이 됐네. 나 이거 미는 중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와, 이지를 재밌겠다잉.
이거 뭐야?
뭐야 이거? 나 빤 거 같은데? 나 지금 물몸이야?
나이스.
넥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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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넥서스.
킬을 좀 먹어야 해, 우리.
야, 즐기지 마. 냉정하게 넥서스 쳐 빨리.
<laughs>
넥서스 쳐. 즐기지 마. 뭐해 지금 나만. 야, 니 하면 친다잉. 그러다가 진 적 있어. 오케이.
나이스.
상대 사일러스 궁 못 받아쳐요.
아.
못 받아쳐요.
<clears throat> 좋았다.
그래 이거지.
아, 총 몇 개 전인데?
와, 근데 진짜 기가 막히네. <laughs> 마지막 형만 치냐고. 아, 근데 솔직히 이긴 거긴 한데. 저러다가 진 적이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이고 소소한 미션 감사합니다. 오른 W 카지궁이요? 아, 카지궁 그냥 무빙으로 피하시라니까요. W 쓸 필요가 없어.
와과리게머냐님 별풍선 1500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.
카지궁 맞아본 적이 없는데.
수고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이게 뭐냐님, 저기도.